안녕하세요. 부동산아울렛 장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부동산아울렛 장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구 달서구 신당동 계명대학교 성서캠퍼스 대학로 메인에 위치한 알짜통상가입니다. 수업이 끝나면 친구들, 동기들, 선후배들끼리나 연인들도 각종 모임들을 즐기기 위해 주로 대학가 앞 먹거리 골목으로 젊음을 즐기기 위해 많이 모여듭니다. 지역을 막론하고 대부분의 대학교 앞에는 이런 학생들을 타깃으로 하는 먹거리 상권이 즐비해 있습니다. 그래서 뭐니뭐니 해도 대학생들이 오가는 쪽이 제일 상권은 좋습니다. 계명대학교의 경우 재적 학생 수만 28,000명이 넘는 대구 경북에 위치한 대학교들 중 가장 많은 학생 수를 보유한 대학입니다. 그렇게 학교 앞은 일반적인 먹거리 상권뿐만 아니라 기숙사의 경쟁률이 심한 관계로 원룸 사업 역시 발달해 있는데, 오늘 부동산의 경우 상가의 역할과 동시에 고시원을 겸업하고 있어 일반적인 상가보다 수익률을 뒷받침하는 매매 금액 대비 고수익 매물이라는 점 장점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평소에 공실에 대한 우려가 적고 수익이 뒷받침되는 알짜 통상가를 찾으셨다면 오늘 건물 눈여겨보셨으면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고 계시는 건물이 이번 시간 소개해드릴 건물입니다. 1995년 8월 3일 준공된 건물로 지하 1층부터 4층까지 총 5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 96.3평, 연면적 219.4평입니다. 도로는 남 8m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지하는 대피실 및 물탱크실로 되어 있습니다. 1층은 현재 2개 상가로 이루어져 있으며 해산물집과 초밥집이 입점을 해 있습니다. 내부입니다. 좌측 지하를 통하는 출입문이 위치해 있습니다. 2층의 경우에는 현재 쌀국수집이 입점해 있습니다. 3층부터 4층까지는 고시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은 고시원 총 6개 호실, 4층은 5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우측 출입문이 고시원 출입문, 좌측 출입문은 소방시설 출입문입니다. 옥상입니다. 옥상의 경우 별다른 누수는 없으나 그래도 예방 차원에서 방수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싶네요. 오늘 건물의 매매 금액은 20억, 현융자 9억 3천만원, 보증금 9,100만원을 제외한 임수금액은 9억 7,900만원입니다. 건물의 총 월세는 761만원 나옵니다. 오늘 건물은 대학교 앞 메인 도로 쪽에 위치한 통상가입니다. 선선한 날씨 한번 나오셔서 대학생 기운도 느끼시고 건물도 구경하고 인근으로 나와 있는 좋은 매물들까지 한번 안내 드리겠습니다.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